한 주간 해외 모터스포츠를 리뷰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은요, 해외 모터스포츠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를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총 두 가지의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포뮬러원 이야기인데요. 포뮬러원이 지난주에 바로 루이스해밀턴 선수가 F1 사상 최승수인 구십일 승을 달성을 했, 도달했죠. 근데 이제 F1 황제라고 불리는 미하엘 슈마허와 어깨를 나란히 했음에도 그의 평가는 조금 이상하리만큼 낮은 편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시즌 동안, 어, 개인 통산 일곱 번째 월드 챔피언을 따낼 것이 확실되고 있는데요. 어, 그러면 이제 미하엘 슈마허와, 어, 동률을 이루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평가가 그리 높지 않은 이유가 뭐, 뭔가 하면 그 이유가 몇 가지 있다고 하는데, 우선은 메르세데스 벤츠 팀이 강력한 F1 경주차 때문일 것이라고 외신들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메르세데스 F1 팀은요, 포뮬러카는 육 년 전부터 F1 경주차 규정이 바뀌면서 어떠한 팀도 따라오지 못할 최강의 머신으로 우승을 질주하고 있죠. 물론 경주차의 성능에다 해밀턴 선수의 노력한 드라이빙 테크닉이 더해져 연전 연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벤츠의 하이브리드 기술력은 감히 역대 최강이라는 평가를 현재 받고 있고요. 그래서 해밀턴 선수가 앞서 메르세데스 팀으로 소속으로 우승을 따낸 니코 로즈버그와 같은, 와, 와 현재 해밀턴 선수와 호흡을 맡고 있는 발테리 보타스 역시 어, 이적 후에도 꾸준히 종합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경주차에 의존하는 부분이 많다는 증거인데요. 또한 일부 레이싱 전문가들은 역대 최고의 드라이버로 브라질 출신의 아일토 세나의 세나를 꼽는 이들도 많다고 합니다. 어, 경주차의 파워가 고만고만하던 시절에 드라이버의 스킬만 봤을 때 세나의 운전 실력은 감동적이기까지 하는 게 그들의 직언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외신들은 해밀턴이 슈마허의 존재감보다 훨씬 낫다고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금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루이스 해밀턴 선수의 실력보다는 사실 경주차의 성능이 더 좋다고 이렇게 외신들은 현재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평가가 그렇게 낮다는 거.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고, 다만 이제 미하엘 슈마허 같은 경우는 어, 경주차는 다른 팀과의 뭐 성능이라든지 이런 동력은 비슷한데 이 미하엘 슈마허의 이 기술력, 그러니까 테크닉이 더 높다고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평가가 큰 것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신들은 그렇게 생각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음, 새로운 모-, 전기 모터스포츠 슈퍼차지 시리즈가 이천이십이 년에 개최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이 년 여덟 개 종목으로 나눈 새로운 전기 모터스포츠 시리즈 슈퍼차지가 어, 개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경주는요, 유럽, 미국, 중동, 중국 등 대도시의 거리에서 펼쳐지고 거리 주행용 차량을 기반으로 한 경주차가 사용될 것이라고 합니다. 외신의 바로 탁기어는요, 이 시리즈가 세계의 여러 자동차 제조업체들과 협의하에 만들어졌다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이 경주에 참가하기, 참가하게 되는 차량들은 비용 절감을 위해 공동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며 경주는 육백칠십 마력의 이 점 오 초의 제로백 사륜구동 사십 킬로와트아워의 배터리, 운전자 지원이 없는 조건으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익스트림 E 시리즈처럼 제조업체는 자동차의 자체 브랜드를 전기 크로스오버 또는 에스유브이와 비슷하게 적용돼 가능, 가, 적용 가능하며 전력 소모량, 배터리 기하, 냉각 및 기타 배터리 관련 기술 및 일반적인 설정을 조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량 충전은 기존의 이브이 충전 인프라와 호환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슈퍼차지 시리즈의 상무이사인 롭 암스트롱은요, 전기차의 질을 일상적인 것으로 열망적인 것으로 끌어올리는 동시에 이브이 구매에 대해 알리고 교육하며 고무시키는 것이라고 목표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전기 모터스포츠 시리즈는요, 차세대 전기차 시장 물량과 성장 부분에 대해 설명하며 전기차 배터리 기술에 대해 개발, 테스트 및 연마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자동차 제조사들에게 명확한 기술적 및 상업적 이점이 있을 것이라고 함-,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공, 이공이, 이천이십이 년 슈퍼차지 시리즈는요, 하루 동안 한 팀에 두 대씩 열여섯 대의 차량이 출전하는 여덟 가지 이벤트가 준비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각 이벤트는 열다섯 개 경주로 구성되고요. 약 일 킬로미터 길이의 경주 서킷으로 구성돼 각 경주는 몇 번밖에 소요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운전자들은요, 어, 사 인 사 조로, 사 인 사 조로 나눠질 것이라고, 각 조는 세 차례 레이스를 벌이며 최하위 드라이버가 탈락해 열두 명의 드라이버가 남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날 이 열두 명의 선수들은 두 번의 준결승전에서 경주할 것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그중 여섯 대의 차량이 결승전에 진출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즌 끝나면 우승한 제조사 팀 드라이버에게 트로피가 수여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아직 이 년이라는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조금 디테일한 부분들은 조금, 어, 지켜봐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나오는 대로 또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요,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을게요. 네이버는 서로 추가, 이웃 추가해주시면 감사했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코로나십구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않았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손 씻기를 꼭 실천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